오늘은 소대성전, 영웅소설이죠. 소대성전, 대성이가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고아가 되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영웅소설이자 군담소설로 고난을 헤쳐나가는 소대성의 영웅적 일생을 그리고 있습니다. 쉽게 그냥 영웅소설이다 라고 보면 돼요. 자, 일반적인 영웅 일대기 구조를 따른다는 점에서는 다른 영웅소설과 비슷하지만 요 부분, 자, 이상서의 집에서 아무 일도 없이 먹고 자는 식객으로 그려지고 있다는 거, 한마디로 거지로 <laughs> 그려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다른 영웅소설과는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인물이 가슴속에 큰 뜻을 품고 있다가 영웅의 면모를 발휘한다는 설정은 지체나 처지에 따라 사람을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작가의식이 반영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성이 점점 자라 열 살이 되자, 벌써 십 년이 됐나? 당나라의 이백과 두보에 필적할 만큼 문필에 능하고, 자, 이백과 두보는요, 많이 유명한 사람이에요. 중국의 이대 시인이라고 합니다. 필적이라고 하는 것은 능력이 비슷하다, 견줄만하다. 한마디로 글도 잘 쓰고 글씨도 멋있고 뭐 이런 거예요. 시서 백가에 능통하여 모르는 것이 없었다. 시서 백가라고 하는 것은 유교에서 말하는 온갖 종류의 책들이 능통해 다 꿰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대성의 뛰어난 학문적 역량과 비범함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나 상서는, 이때 상서는 소대성의 아버지입니다. 이따가 승상이 나와요. 승상이 헷갈리면 안 돼. 상서하고 승상은 다른 사람이야. 대성이 또한 또래보다 조숙한 것을 기쁘게만 생각하지는 않았다. 왜? 흥진비례. 좋은 일이 있으면 슬픈 일이 찾아온다. 아, 흥진비례. 이걸 뭐라고 그래? 그렇지. 좋은 일이 있으면 슬픈 일이 찾아온다요. 자, 내신에서는 간혹 여기를 구멍을 빵꾸를 뻥 뚫어놓고 들어갈 말은, 또는 여기를 빵꾸 뻥 뚫어놓고 들어갈 말을 둘 중에 하나는 제시하고, 왜? 같은 말이거든. 이렇게 시험 문제를 내신에서는 내기도 했었습니다. 요즘은 그런 문제는 잘 안 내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어쨌거나 간에 흥함, 흥함이 다하면 슬픔이 다가온다 라는 뜻이에요.
사인지라 이런 뛰어난 아들을 두었으니 어찌 오래 살기를 바라겠는가 라고 해서 자, 불길한 일이 일어날 것임을 암시하고 있죠. 정확하게는 상서의 죽음에 대한 암시예요. 자, 어쨌거나 간에 요 대목이라든가 아니면 요 대목은 전부 다 서술자 내지는 편집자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흥진비례처럼 한자 성어를 사용하여 인물이 처한 상황을 논평하고 있는 편집자적 논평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서는 어느 날 갑자기 병이 들어, 어느 날 갑자기 뜬금없이 일종의 우연성이에요. 고전소설에서는 참 많이 나오기는 해요. 온갖 약을 써도 효염이 없자 자신이 더 이상 살지 못하고 죽으리라는 것을 알고는 부인을 불러 손을 잡고 말했다. 여보, 한마디로 뭐 하는 거야? 그렇지, 유언 남기는 거지. 나는 이제 얼마 살지 못할 것 같소. 그렇다고 너무 슬퍼하지 말고 대성을 잘 길러 우리 가문을 빛내주오. 결국 뭐야? 그렇지, 가문이죠, 가문. 이러한 가문을 중시, 중시하는 사회는 일종의 유교적 가치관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죠. 이게 유언의 핵심 내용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 후일 구천에서라도 부인의 노고를 치사하리다, 치사하리다. <laughs> 설마, 그죠? 치사하다, 치사하다라고 하는 것을 뭐 뻔뻔스럽다, 내지는 부끄럽다, 내지는 어리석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이때 치사라고 하는 것은, 치사는 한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는 해요. 달라지기는 하는데 이 치사하다는 살해하다, 살해하다, 뭐 음, 살해라는 말을 몰라? 설마? 그러면 모른다면은 어, 표창을 주다, 상을 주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엄밀한 의미는 조금 다르기는 한데 어떤 공이라든가 행적이라든가 행동을 치사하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사례를 주다, 칭찬하면서 상을 주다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대성을 불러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인명은 제천이다. 곧 사람의 목숨은 하늘의 뜻에 달려있나니. 같은 말이죠. 사람의 힘으로 어찌하겠는가. 결국 하늘의 뜻이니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일종의 운명론적 세계관. 다만 이 아비는 네가 장성한 후 봉황의 짝을 찾아주지 못하고 죽는 것이 더욱 가슴에 맺혀 한스럽구나. 이때 봉황의 짝을 찾는다라고 하는 건 배필이 되다, 즉 혼인을 맺다라는 뜻이에요. 결국 어른이 되어 혼인하는 모습을 보지 못한 것에 대한 한스러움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내 상서가 세상을 등지니 죽으니 온 가족이 한없이 슬퍼하여 우는 소리가 온 집안에 진동하였다. 이 와중에 부인은 기운을 차리지 못하여 온몸에 힘이 빠진 듯 힘없는 목소리로 대성에게 말하였다. 세상에 피하려 해도 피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의 목숨이로구나. 이렇게 말하고는 부인도 <laughs> 죽고 말았다. 자, 이때 온몸에 힘이 빠진 듯 힘없는 목소리를 갖는 것은 남편의 죽음에 대한 충격이라고 본다면, 아버지 죽고 또 누구도 죽었어. 부인도 죽었어. 한마디로 뭡니까? 설상가상이 되겠죠. 결국은 대성의 고난과 시련이에요. 자, 근데 설상가상 말고 부모가 일찍 어린 나이에 죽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라고 한다면 조실부모라고 한다는 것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소생은, 이때 소생이라고 하는 것은 대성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소대성. 한꺼번에 모두 돌아가시자 그 슬픔과 서러움이 여러 번 혼절하니 비복들은 그를 어렵사리 보살피고 돌보았다. 소생이 정신을 차리고 부모의 장례를 극진히 지내었으니 비록 열 살의 어린아이에 불과했지만 부모의 마지막 순간까지 효를 다했다. 한마디로 이제는 떠도는 삶, 고아가 된 거죠. 이렇게 고아가 돼가지고 떠도는 삶을 갖는 걸 우리는 기아 모티프라고 합니다. 하지만 열 살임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효를 다했다는 것을 보았을 때 대성은 평범한 인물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모가 일시에 죽어 조실부모한 대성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년상을 치르고 나자 두둥 장면의 전환. 가산이 거의 탕진이 되어 한마디로 쫄딱 망했네. 살아갈 방법이 막막해졌다. 소생은 조금 남은 전답을 팔아 노복에게 맡기고 백금 오십 냥을 가지고 서쪽으로 향했다. 서주 지경에서 날이 저물자 공간의 이동이면서 시간적 배경인가요? 자, 소생은 한 주막에 들어가 잠을 자려고 했다. 그때 들려오는 슬픈 울음소리 때문에 저절로 슬퍼지고 쓸쓸해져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날 듯한 느낌적인 느낌이 나타나나요? 나타난다고 봐야죠. 날이 밝자 이제 시간이 또 지났어요. 소생이 간밤에 울었던 사람을 찾아보니 그 사람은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었다. 뜬금? 얜 열 살, 열 살에서 삼 년상 치렀으니까 열세 살. 소생이 그 연유를 물었다.
노인께서는 무슨 까닭으로 밤새도록 통곡을 하셨나이까? 나는 올해 육십이호인데 금년 봄에 구식 노모가 돌아가셔서 임시로 장사를 지내놓고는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는데도 좋은 맷자리를 구할 길이 없어 노모의 해골을 거두지 못하여 통곡하였나이다. 한마디로 뭡니까? 그렇죠. 돈이 없어서 부모를 제사를 지내지 못하는 처지죠. 소생 역시 부모를 여인 마음이라 당신 마음 내가 알지. 뭡니까? 동병상련 이렇게 되는 거예요. 노인의 이야기에 눈물을 훔치며 말했다. 저도 양친을 잃은 사람이더이다. 노옹의 말씀을 듣고 진심으로 감동한지라. 이것이 비록 약소한 재물이나 부디 장사를 지내는데 보태시기 바라나이다. 자, 그런데 이 대성이가 지가 가지고 있는 돈을 조금 주는 게 아니야. 왜? 지금 이거는 장사를 지내야 돼. 땅을 사서 이 할, 할아버지가 제사를 못 지내는 이유는 몇 자리가 없기 때문이야. 그럼 땅을 사야 돼. 땅을 사서 제사를 지내는 거죠. 그죠? 결국은 그 땅값까지는 다 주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지금 대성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을 탈탈 털어서 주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불쌍하다고 생각은 할 수가 있어요. 그죠? 누구나 동정심은 가질 수가 있죠. 지나가다가 힘들어하는 노인이라든가 힘들어하는 사람을 본다면 또는 다친 사람을 본다면 뭐예요? 동정심을 가지고 불쌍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더 넘어서서 한 발 넘어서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탈탈 털어서 준다는 것은 이거는 동정심의 차원이 아니죠. 음, 굳이 얘기한다면 측은지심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쉬운 일은 아닐 거예요. 그죠? 이런 점에서 본다면 대성의 성품이 그냥 단순히 선하다, 착하다 라고 하는 것만 가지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상당히 비범한 어떤 인간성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왜? 부모를 모시려는 노인의 효심에 감동하고 그 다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탈탈 털어서 줄 정도의 측은지심을 가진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노인은 소생이 주는 백금을 받고서 몇 번이고 절하며 고마워했다. 공자가 적지 않은 재물을 주시니 노모의 시신을 수습하여 장례를 지낼 수 있을 터. 비로소 죄인을 면할 수 있습니다. 이 노인이 죄지었어? 그게 아니라 당시에는 부모 제사를 제대로 지내지 못하면 그러면 이거는 죄인이라고 보는 인식이 드러난 거죠. 이 은혜에 죽어 백골이 된다 하더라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백골이 되어도 잊을 수가 없다. 네 글자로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백골난망. 후일 이 은혜를 갚겠습니다. 뭡니까? 결처보은 거처를 알려주시나이다.
농의 효심이 하늘을 감동시켜서 하늘이 지시한 것이니 갚지 않으셔도 되나이다. 어서 장사나 편히 지르세요. 일종의 겸손함. 소생과 노인이 이별하는데 서로 못 잊어 뒤를 돌아보는 정이 비할 데가 없었다. 각설. 각설이라고 하는 건 장면이 전환할 때 쓰는 음, 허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생은 노인에게 여비를 다 주어 낭탁, 낭탁이라는 건 주머니, 주머니가 텅텅 비었으나 한마디로 자기 호주머니 있는 거 탈탈 털어준 거야. 조금도 그것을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니 그의 도량이 마음 씀씀이가 마음 그릇이 넓은 바다를 견줄 바였다라고 서술자가 직접 평가를 내리고 있네요. 그러나 길을 갈수록 소생의 굶주림은 점점 더 심해졌다. 그래서 남의 외양간을 쳐주기도 하고 담을 쌓아주기도 하며 겨우겨우 굶주림을 면했으나 해사한 기남자였던 기남자, 어떤 남자, 재주와 슬기가 뛰어난 남자, 한마디로 킹카죠. 요즘엔 킹카라는 말을 안 쓰던데 뭐라고 쓸까? 글쎄 모르겠네. 소생의 얼굴은 점점 수척해져서 굶주린 거짓골이 되었다. 아, 하늘이 어찌 이리도 무심하단 말인가? 역시 이거는 뭐야? 대성이 거, 굶주린 거짓골이 된 것에 대한 서술자의 안타까움을 편집자적 논평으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난한 노인을 돕느라 거지가 된 자, 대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는 부모를 잃고 떠도는 삶을 살았던 그런 대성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단 부분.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요게 있겠죠? 부모의 죽음이에요. 부모의 죽음에 대한 서사적 기능. 하나 봅시다. 자, 아버지가 죽으면서 눈물을 흘리며 유언을 밝힙니다. 그렇죠? 뭐야? 첫 번째는 그렇죠. 대성을 길러서 우리 가문에 빚을 내달라. 두 번째는 뭐였어요? 네가 장성한 후에 봉황의 짝을 찾아주지 못한 것이 가슴에 한으로 맺혀 있구나. 그리고 난 다음에 죽어요. 자, 어머니는 어떻습니까? 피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의 목숨이로구나 라고 하면서 어머니는 죽어요. 그러니 대성은 엉엉 울 수밖에 없지만 여기서 어떻습니까? 부모의 마지막 순간까지 효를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소대성전에서 주인공이 열 살이 되던 해 부모가 한날에 사망합니다. 소대성의 부친은 병사하고 모친은 슬픔을 이기지 못해 죽습니다. 이 작품의 독자들은 소대성이 청룡 꿈을 통해 잉태한 인물이니만큼 잘 자라서 막강한 능력을 떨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생각지 못한 전개, 주인공의 부모가 죽어버려. 그래가지고 완전히 그지가 된다는 거예요. 고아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독자들은 어? 이게 뭐지? 이게 웬 반전? 하면서 호기심을 가지면서 집중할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영웅적 인물의 활약상을 돋보기 위해서는 주인공의 어릴 적인 고난은 필수적이고, 자, 이 부모의 사망은 그러한 장치로 활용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인물이 태어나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독자는 당연히 이렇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지 않고 갑자기 나락으로 빠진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독자들은 깜짝 놀라죠. 웬 반전? 근데 얘는 주인공이잖아. 주인공이 죽는 법 있어? 없을 거야. 그러면 어떻게 이걸 극복하고서나 더 나은 삶을 사는 인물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이 과정에 대한 호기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영웅소설의 구조이다. 그리고 부모의 돌아가심, 부모가 한날 한방에, 한방이 아니라 한날에 돌아가시는 것에 대한 장면, 이러한 장면이 갖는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이 발단 오늘 한 부분에서는 또 이제는 대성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으로 노인을 구휼하는 장면이죠. 노인이 처한 상황을 듣습니다. 듣고 난 다음에 대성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있는 돈 없는 돈 탈탈 털어서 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갚지 않으셔도 되니 어서 장사나 편안히 지내도록 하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각설, 장면이 변하죠. 장면이 변한 다음에 소생은 노인에게 여비를 다 주어. 어떻습니까? 그렇죠. 호주머니가 텅 비었죠. 탈탈 털어준 거예요. 완전히. 그런데 그것을 조금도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나는 충분히 잘 나갈 수 있어. 이렇게 생각했나? 아니죠. 그러나 길을 갈수록 소생의 굶주림은 점점 더 심해지고 굶주린 거지꼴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쨌거나 간에 어린 나이 열세 살이지만 그래도 대성에게는 나름의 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구걸하며 살 정도는 아니었죠. 그런데 길에서 우연히 만난 노웅 할아버지에게 전 재산을 기부한 후 절대적 빈곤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것은 어쩔 수 없이 된 것이 아니라 대성이 주체적으로 선택한 것이다. 이러한 선택의 장면이 나오는 것은 영웅 인물인 주인공 소대성의 비범함을 업데이팅하기 위함이고 그의 도량을 보이려는 어떤 의도가 담겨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뭐 굶주린 거지꼴이 되었기 때문에 뒤에 전개 파트에서 이승상과 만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발단 부분, 소대성전의 발단 부분, 대성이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고아가 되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